X7.
X7.
이 차가
대기를 뭐 얼마를 해야 된다고 들은 것 같아요.
이 차주분께서는 팔 개월 기다리셨습니다.
차가 없다고. 팔 개월.
네.
와, 근데 일억 이천짜리 차를 뭐 팔 개월, 뭐 십 개월을 기다리고 있다라는 거죠.
네. 음.
어,
여기서 한 가지 함정이 있습니다.
함정.
네.
많이 안 들어온다는.
한국에 다섯 대에서 열 대 들어온답니다. 한 달에. 네.
그래도 그 어차피 가게 앞에 줄 서 있으면 왠지 맛집 같잖아요.
뭐 그런 긍정적인 효과가 있을 수도 있죠.
네.
네, 근데 일단 문제는 이 미국 사람들이 큰 에스유브이를 타잖아요.
네.
미국 사람들이. 그런데 미국의 소비자들도 사실 대형 에스유브이를 타기 위해서는 몇 가지 선택지가 이렇게 많지 않았어요. 미국 뭐 포드, 뭐 링컨, 뭐 지엠 계열의 에스유, 미국 에스유브이들
네. 뭐, 뭐 세네 대?
세네 대 딱 정해져 있고 럭셔리라고 할 수 있는 게 기존에 없던 게 나온 거야 지금 새로.
네. 어떻게 보면 이 오프로드가 아니고 이게 도심형 에스유브이의 어떻게 보면, 어, 선구자죠.
그렇죠.
비엠더블유는.
네,
근데 그렇게 엑스 파이브를 성공시켰는데도, 어, 확장하는 데는 시간이 조금 걸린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미국에서 지금 한 육천 대에서 팔천 대씩 월에.
월에.
네. 그리고 또 이게 공장이 미국에 있대요, 엑스 세븐이.
네.
네. 그러다 보니까 굳이 한국에 배 태워가면서까지 저기 뭐 보내줄 이유도 없고, 예, 미국에서 지금 육천 대에서 팔천 대 빼내는 것도 바빠 죽겠는데, 그래서 지금 뭐 한국 쪽에 다섯 대에서 열 대밖에 배정을 안 해준다.
음. 그리고 이제 국내 이제 프리미엄 에스유브이가 어, 이제 사실 차량이 이제 마땅치 않을 때가 됐어요.
음, 음, 음.
왜냐면 이제 레인지로버 이제 보그 가셨다가 이제 카이엔을 좀 많이 가셨는데, 그러니까 비슷비슷하죠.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갈 새로운 모델이 없었는데 때마침 딱 나타나 줬죠.
음. 그렇죠. 보실까요?
엔진부터 보실까요?
네. 뭐 주구장창 지겹도록 질리도록 물리도록 보는 그 엔진.
음, 특징이라고 한다면 아까 모듈화 엔진이기 때문에 한 기통을 오백 씨씨로 딱 고정했어요.
네. 음. 근데 모듈화인데 사실 요즘에 모듈화 엔진이다라고 하면은 기본적으로 터보 차량들 같은 경우에는 인터쿨러 바짝 붙어서 수냉식으로 들어가고 그 뒤에 바로 터빈 붙고, 이게 이제 통으로 모듈화라고들 많이 하는데, 비엠은 유난히 이 디젤 모델은 계속해서 지금 공랭식 인터쿨러를 쓰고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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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직까지 공랭식 쓰고 있어요.
네.
하지만 디젤 모델 중에 이제 수냉식 쓰는 업체들도 있죠.
그렇죠.
어, 뭐 벤츠도 이제 그렇게 했고, 폭스바겐은 좀 빨리 했으니까 요 다음 개선은 이제 수냉식이 들어가겠죠.
네. 네. 음. 뭐 지금 영상에서 말이 나온 김에 수냉식 인터쿨러, 공랭식 인터쿨러, 어, 뭐가 더 좋다라고 한다면?
음. 장단점이 있는데, 전반적으로 봤을 땐 수냉이 조금 좋죠.
네. 음.
예, 예, 전반적으로 좋죠.
전반적으로. 네.
근데 수냉에 또 단점도 있기 때문에 어, 또 의외로 이렇게 좀 달리시는 분들한테는 조금 덜 식죠.
어떤 단점이 있죠? 네.
<laughs>
음. 일단 쏘기 시작하면은 바람으로 식히는 게 사실 최고니까.
예, 예, 그렇죠.
네.
그러니까 효과는 공랭식이 더 좋은데, 어, 근데 뭐 계속 그렇게 달릴 수는 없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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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그렇기 때문에 뭐 겨울, 여름 뭐 다 생각했을 때는 공, 예, 수냉식이 훨씬 좋고,
네. 좀 더 안정적인 온도를 지속적으로 유지해준다라는 차원에서는.
네. 근데 뭐 안 좋은 점도 있어요. 일단 가격. 만약에 수냉 쿨러가 고장이 났다면 이제 기본적인 가격이 많이 비싸고, 그리고 이제 고장이 났을 때 외부적으로 육안 확인이 어렵다는, 예, 좀 그런 게 있죠.
음, 음, 음. 그렇, 그렇죠. 네네네네. 음.
근데 요새는 진짜 다 상위 평준화 돼서 특별한 게 없어요.
네. 네.
왜냐면 저 이지알이 두 개인데 뭐 얘만 쓰는 거 아니잖아요.
네. 그렇죠.
이제 웬만한 데 다 두 개 됐고.
음.
근데 신기한 게 비엠이, 그러니까 이 전에 엔 오칠이죠.
네.
지금 비 오칠인데 이 전 엔진이 엔 오칠인데 엔 오칠 때 좀 국내에 들어왔던 이제 그 모델들은 이지알이 하나였어요.
음.
근데 그, 그 같은 연식의 미국 차는 이지알이 두 개였어요. 그거 봤을 때는 좀 그냥 미국에 나오던 거를 이제 해줬다라고 봐도 되죠.
음. 음, 음, 음.
미국이 좀 더 엄격하니까.
그렇죠.
근데 비 오칠 디 삼십이 세 가지가 있어요.
음.
하나는 이제 티 제로, 그러니까 얘는 오 제로고 티 제로, 그 다음에 에스 제로가 있어요.
네. 네. 얘가 지금 제일 상, 낮은.
낮은, 낮은 애예요.
음.
예, 싱글 터보고요.
네.
이제 트윈 터보가 되면 삼백이십 마력.
네.
그리고 예, 이제 쿼드 터보가 되면 사백 마력.
쿼드. 네. 그렇죠. 그게 오십디에 들어가고.
네. 그러니까 이, 이 엔진 베이스로 싱글, twin, quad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네. 네. 네.
그리고 좀 특징이라고 한다면 격벽이 이제 거의 없어졌다고 봐도 될 정도예요.
네. 격벽.
예, 넓이가.
아, 아, 아.
엔진을 전혀 가리지 않잖아요.
네네네네.
어, 그래서 전에는 막 이걸 다 뜯어냈어야 되는데,
아, 지금 얘- 얘가 이렇게 더 나왔었다고.
네, 예, 약간 덮고 여기도 더 튀어나온 형태.
여기까지 덮었었다고. 네.
지금은 거의 이걸 안 뜯고도 정비가 가능할 정도로 넓어졌다는 거죠.
음, 음, 사장님,
네?
이거 보세요.
아,
네.
아, 예.
아, 이런, 이런 디테일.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저희 예전에 리뷰했던 이육삼 에이엠지.
그쵸. 예.
네, 이육삼 에이엠지가 인터쿨러랑 이제 라디에이터가 양쪽으로 이렇게 쫙 들어가는데,
음. 터, 터져서.
네, 하나도 저런 안전장치가 없었어요.
<laughs> 근래 없었어요.
그래요?
예.
결국에 그, 그 차주분 다니다 터졌잖아.
예.
네. 자, 일단 X7 하체에 있어서 가장 궁금해하실 만한 거는 엑스 파이브랑 뭐가 달라? 이걸 것 같아요.
뭐가 다를까요?
일단 다른 게, 네, 없습니다. <laughs> 없어요. 어,
없을 수밖에 없죠.
왜 없을 수밖에 없죠?
음.
무게가 삼백 킬로그램가 더 무거워지고 그래도 차도 더 길어지고 했는데 커지고.
사실 뭐 어떻게 다르게 말하면 배기량 같고요.
네, 네.
예. 중간만 약간 늘린 거니까.
가운데만 좀 늘렸다.
네.
달라질 게 없다.
그렇죠. 차값도 예를 들어서 X, 엑스 세븐에서 뭐 이억대에 나왔다.
음. 네. 음.
그러면 진짜 많은 변화를 줬겠죠.
음.
근데 어떻게 보면 뭐 비슷한 느낌 있었잖아요. 국산차 중에 예전에 산타페랑 뭐 산타페 맥스, 맥스 크루즈인가요?
네네네.
뭐 그 정도 느낌으로 왔으니까
음, 산타페랑 맥스크루즈.
맥스 크루즈 뭐 그런 느낌 아닐까 하고 봤는데, 예, 거의, 거의 똑같죠.
어, 그러네요. 음. 네. 또, 똑같죠. 네.
거의 똑같아요.
네, 그런, 그런데 사장님 아까 이걸 보시면서 막 욕을 하시던데.
욕을 안 했는데, 예, 와, 감탄했죠.
그래요? 그니까 막 욕을 섞어가면서 감탄하셨잖아요.
예. 여기 지금 이제 프론트, 그러니까 subframe이 스틸인데, 이제 스틸에 여기 보면 알루미늄이 붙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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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금 앞쪽도 알루미늄이고 중간도, 네, 강성 확보 때문에 알루미늄인데, 엑스 파이브랑 다른 점, 엑스 파이브는 중간만 알루미늄이었다면 엑스 세븐은 이 앞쪽도 알루미늄.
아, 언더커버가 알루미늄으로 붙나요? 아, 아, 아. 네. 음. 아, 그게 다른 점이 있네요, 지금.
네, 그거 하나네요. 근데
근데 알루미늄이 붙을 때 혹시라도 떠는 소리가 나거나.
그럴까봐 여기에, 어, 케미칼 하나 발라놨어요.
와, 진짜 이거는
이게 어떤 재질이라고 해야 되냐면 뭐 undercoating 같은 거?
언더코팅.
네, 네, 네. 지금 다
딱 밀착되는 면에는 다 발랐어요.
튀어나온 면에는 다 발라놨어요.
네.
이렇게.
너무 대단합니다. 자, 아무튼, 아, subframe은 스틸이고.
네.
네.
근데 공식이 있었죠. 서, subframe이 스틸이 가면, 네, 나머지는 알루미늄이 가는데,
네. 음, 얘 지금 스틸인 것 같은데요.
네, 스틸이더라고요.
네, 지금 lower arm이
네, 스틸, 스틸.
지금 둘 다 스틸.
예.
네.
그리고 이 쇼버의 브라켓도 스틸.
네. 아, 쇼크 브라켓도 스틸인가요?
네. 딱 봐도 형상이 알루미늄으로 만들 수 없는 얇기죠.
어, 그러네요.
네.
네, 지금 그러면 knuckle만, knuckle하고 위에 upper arm만 알루미늄인 것 같아요.
Upper arm. 네. 뭐 스틸 뭐 써도 되니까.
네.
예. 그리고 여기 모양이나 어떤 만듦새가 나쁘지 않아요.
네. 네. 음, 음, 음.
예. 괜찮아요.
그리고 지금 lower arm에 이거 하나 달아놨어요.
댐퍼라고 해야 뭐.
네. 뭐 진동 상쇄용 댐퍼인 것 같아요.
음, 근데 뭐 말이 많더라고요. 이게 진동 상쇄는 아니고 여기에 이제 질량을 추가하는 목적이다라는 얘기도 있고.
움직여요. 네. 어, 이게 근데 지금 손으로만 움직여도 이렇게 놀아요.
아무튼 예. 그러니까 약간의 질, 그러니까 질량 추가와 약간의 이제 뭐 진동 흡수 뭐 두 가지 다 할 수도 있는 거예요.
네. 음. 음.
그리고 하나 더 잘한 거는 여기 BMW 이렇게 잘 막죠.
네. 네.
옆부분에 빈틈을 잘 막기로 유명한데 예전에는 막았, 예, 막았다고만 한다면 지금 여기 안에 흡음재도 넣었어요.
네. 네. 지금 요거 말씀하시는 거죠? 네.
<laughs> 잘 만들었어요, 아주.
아, 진짜 미치겠다.
예, 그쵸, 보이시죠?
와.
야, 얇지도 않아요.
와. 이건 진짜 와밖에 안 나오네. 얘 혹시 여기도 그런가요?
다 있어요.
와.
음, 엔진도 디젤이니까 요새 뭐 가솔린도 싸주는 것 같은데, 예, 이렇게
네. 아래쪽도
흡음재라고 해야죠.
그렇죠?
그럼 뭐 이렇게 하면 약간, 약간 어떻게 보면 보온성도 있기 때문에, 예, 열도 빨리 오를 거고 조금이나마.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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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열 효율도 좀 더 좋아질 수 있고.
예, 여기서 또 아주 큰 화두죠. 뭐 열을 빨리 올려야 되고 워밍업 빨리 끝나야 되니까.
그렇죠? 맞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downpipe 내려와서 에스씨알 요소수 뿌리는 포트가 있고요.
예, 인젝터인데 바뀌었어요.
요, 지금 요거 말씀하시는 거죠?
이거는 배선 아닌가요?
아, 그럼 배선인가요?
예, 컨트롤 배선인데 잠시만요. 왜 이렇게 잘 싸놨지? 예. 이거는 어?
와, 이거를 옷을 입혀놨네?
예. 예. 아마 이쪽이 보시면 좀 가깝잖아요.
네.
예. 머플러에 가깝기 때문에 이렇게 단열로.
네. 음. 혹시 이거 배기가스 리턴 라인 아니에요?
배기가스 리턴이요?
네.
아니, 아니, 아니.
이지알로.
이거 배기가스 들어가진 않아요.
어.
아니면 이쪽이 입력이면 여기에 부동액이 들어갈 것 같아요.
네. 네. 부동액.
예.
네.
지금 보면 연료선이라고 하기에는 좀 호스 재질도 안 맞고 부동액.
네네네네. 네. 부동액이 이 안에 돌면서 지금 식혀주고 있고, 요게 이 에스씨알 라인이고.
그쵸.
음, 그렇군요.
그리고 이 머플러는 아주 뭐 잘 만들었어요. 머플러 이 같은 피팅 연결인데 느낌을 어떻게 이렇게 다르게 줄 수 있을까요?
음. 네.
약간
아, 이 진짜 사장님 이거 마감, 마감 좀 봐요, 이거.
이, 이거보다 저는 이게 더 놀라워요.
네. 걔는 뭐예요?
여기 안쪽에 방청유를 뿌린 거예요.
네. 아, 그 안쪽에.
네, 안쪽에다가.
프레임 안쪽에.
네, 안 보이는 곳에. 그래서 보시면 여기 흘러나왔죠?
네.
여기 흘러나왔죠?
아, 네네네, 그러네요.
예, 틈에서 다 흘러나오죠.
이 안쪽에 쐈다는 거네.
음, 네.
미션!
미션.
제트에프 끝! 다음.
예?
다음, 다음.
아니,
제트에프 뭐야? 무슨, 무슨, 무슨 말을 더 할...
아니.
자, 여기 이거를 또 따로 커버를 만들어 줬어요.
예, 여기 이제 에스씨알 관련 이제 센서, 마지막 검출하는 센서들이 있는데, 그거를 커버한, 어우, 생각보다 두껍네요.
네. 네. 어.
네, 이렇게 보호.
지금 여기는 별도의 언더커버가 없었죠?
없죠. 네.
어, 근데 이제 보통 언더커버가 없어도 이런, 네, 근데 보통 이런 중요한 센서들이 꽂혀 있어도 이렇게까지 또 해주는 경우는 잘 못 본 것 같은데?
중요한 센서니까. 음, 그쵸. 근데 아, 지금 여기 뭐 중간에 보강 바가 안 보이네요. 안쪽에 있나 봐요.
어, 아니, 아니, 요 안쪽에, 요, 요쪽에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여기. 그리고 디퍼렌셜 뒤에, 뒤쪽으로 가는 프로펠러 샤프트는 이 판 안쪽으로 지금 다 숨어서, 네, 네.
위쪽으로, 머플러 위쪽으로.
이게, 이, 전 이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음. 아주 꼼꼼하게 아무것도 안 보여요.
네.
<laughs> 파이브 링크.
파이브 링크. 파이브 링크고 뒤쪽은 이제 앞은 다 스틸이었는데 뒤쪽은 subframe 같은 경우에는 알루미늄이고, 그리고 링크들은 위에 하나.
알루미늄 위에 하나만.
네, 위에 하나 빼고는 나머지 다 스틸.
예전에 그랜저 했을 때 위에 하나만 이랬던 것 같은데, 예.
네. 음.
비엠이 위에 하나만 하네요.
위에 하나만.
예.
음.
거기에 따라서 이제 얇아지고 이제 공간이 많이 차지 않으니까 정비성은 굉장히 좋죠.
네. 네. 정비성이 굉장히 좋고.
예, 굉장히 좋아요.
네.
만지기도 쉽고. 그리고 여기 특이한 게 보이는 게 이제 subframe 지지하는 뭐 브라켓, 마감 브라켓인데 이렇게 이렇게 two point로 잡아줘요.
네. 음.
넓게 넓게.
음. 예, 말씀하시는 거죠?
네, 이게.
그런데 지금 문제는 뒤쪽에서 볼 수 있는, 어, 크고 작은 모든 것들이, 어, 마찬가지로 엑스 파이브와 동일하다.
네. 근데 어, 이게 subframe을 또 고정을 한 번씩 더 이렇게 보강을 해서 굉장히 막 튼튼하게 잡아요.
네. 음.
이 플랫폼이 씨엘에이알이잖아요.
네.
지금 저희가 씨엘, 씨엘에이알 플랫폼 본 거 중에는 샤시를 스틸을 가장 많이 썼어요.
네. 아, 샤시에?
예, 지금 그 알루미늄은 우리가 알듯이 뭐 문짝, 본네트, 트렁크 빼고 나머지 샤시는 스틸이에요.
네. 네. 아, 그래요?
네. 그랬는데도 이렇게 보강이 많이 들어갔다. 그리고 가장 큰 특징은 요거예요.
이거.
네.
이거는 뭐 부르는 명칭들이 다 있던데 사실 이게 양산차에서 가장 처음 보인 차가 뭘까요?
에스큐 파이브죠.
아, 빙고.
예. 근데 똑같은 회사예요.
그러네요.
네.
음, 이거는 이 밥통은 한 군데서 만드나 봐요. 특허?
특허가 있나 봐요.
특허.
근데 보-, 이제 비, 아우디 같은 경우에는 이거를 머플러에다 연결을 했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머플러 안에서 팁, 이제 팁에서 소리가 나게.
음.
근데 얘는 그냥, 그냥 대기 방출했어요.
아, 그러네, 그러네. 음.
예, 그 차이.
에스큐 파이브에 들어가 있던 저 액티브 사운드 있죠?
네.
저거보다 더 자연스러워요.
소리가 음,
어. 진짜 깜짝 놀랐어요. 어? 뭐지? 이거 진짜 배기 소리 아니야 라고 음. 이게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면서도 또 속았어.
너무 자연스러워서.
어. 그리고 또 이게 지금 링크 하나에다가 플라스틱 브라켓 만들어서 배선들이 왔다 갔다 하는데 저게 다 뭔가요? 무슨 배선들인가요?
하나는 에이비에스 이제 센서, 홀 센서가 있어야겠죠. 이제 스피드 센서.
네. 네, 휠 스피드 센서고.
예, 휠 스피드 센서. 그 하나는 쇼크로 가는 것 같죠.
네. 아, 네네네.
네. 그리고 특징이라면 어, 지금 에어서스가 쇼크랑 일체형이에요.
네. 네.
예, 따로 나눠 있지 않나요?
원래 요 전 F바디에는 두 개가 나눠져 있었어요.
네. 네.
네.
네, 이제 같이 통합됐다.
네, 통합해서 쭉 내려서 lower arm에 박혀 있어요.
네, 이러면 또 나쁜 점이 있죠.
뭔가요?
쇼크의 길이가 짧아져야 돼요.
네.
음, 전에 나눠져 있으면 스프링은 lower, 이제 쇼크는 이 너클에 붙는 형태가 이제 주로 붙는 형태죠.
그쵸? 너클에 붙고. 네. 네.
그리고 너클에 붙음으로써 바깥으로 빠지니까 최대한 높이까지 갈 수 있어요, 쇼크이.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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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렇게 중앙으로 와버리면, 예, 길이가 아무래도 제약을 받죠.
네. 음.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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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우, 잘 발라졌어.
네.
지금 프론트 디스크 크기 보세요.
사백 밀리미터.
예, 사백 밀리미터.
지금까지 했던 차량 중에 가장 큰 것 같아요. 그 튜닝한 거 빼고. 예, 예.
네, 그런 것 같아요. 직경도 직경인데, 어, 이 면적이, 네.
네. 엄청나죠. 어, 지금 어우, 엄청나요. 예.
음.
아, 근데 더 신기한 건 깎았어요.
네. 아, 그러네요.
예, 이게 온전한 전체 크기의 면, 패드를 쓴다면 더 잘 쓸 거예요.
음. 음.
예, 지금 초기 응답이 너무 강했는지 지금 좀 깎은 정, 깎은 게 이 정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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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자, 그리고 서스펜션 지금 lower arm은 완벽한 wishbone의 형태를 띠고 있고,
이게 뭐 엑스 파이브랑 같죠.
네.
예, 완전 같고.
네. 그리고 서, 뭐 에어 서스펜션은 비브라쿠스틱 사용하고 있습니다.
음. 뭐,
비엠만 비브라쿠스틱 쓰는 것 같아요.
음, 그렇죠.
비엠 말고는 못 본 것 같은데.
못 봤어요.
그죠?
그리고 이런 모양의 에어 서스펜션도 못 봤어요.
음.
예, 이런 모양이. 어, 이 플라스틱 같아요. <laughs>
보통 콘티는 위에 보면 이렇게 그냥 에어 주머니 같이 생긴 게 하나 더 달려 있잖아요.
어, 여기 밑에 부분은 비슷한데 이제 여기 헤더, 헤드 형상이 우리가 플라스틱에, 예, 플라스틱으로 연결 부위도 플라스틱이에요.
그쵸, 그쵸, 그쵸. 네. 음. 연결 부위도 플라스틱.
예, 경량이 목적이겠죠. 예, 내구성이야 뭐 앞으로 뭐 오 년에서 한 칠 년 정도 지나야 나오겠지만 지금 만, 만든 형태나 어떤 느낌으로 봐서는 나쁘진 않을 것 같다.
네, 네. 음, 음. 네. 네. 네.
이게 되게 에어쇼크이 막 거-, 되게 복잡할 것 같은데 간단하거든요.
음.
그냥 일반 쇼크에 스프링을 빼고 그 자리에 에어백, 에어백을 넣은 거예요.
음. 에어 주머니. 그렇죠.
예, 그래서 에어, 여기에 이제 에어가 들어가면 이게 부풀어졌다가 이게 빠, 여기서 이제 빼주면 다시 또 쪼그라지는 형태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좋습니다. 뒤로 가시죠. 자, 브레이크, 브레이크.
뒤에가 삼백팔십 밀리미터.
뒤에가 삼백팔십 밀리미터.
그리고 패드 면적도 거의 뭐 국산차 앞에 거 갖다 놓은 거 같은 느낌.
네. 음. 음. 자, 그리고, 어, 우리 아까 에어 서스펜션의 이 댐퍼 길이가 통합형이라 가지고 좀 짧지 않을까, 네, 생각했었는데 지금 아무리 여기를 이만큼 파서 <laughs> 박아놨는데, 네, 그래도 짧죠?
음, 짧죠. 요, 여기, 여기 정도 될 거예요. 여기 정도. 왜냐면 깊게 갈 수가 없어요. 그러면 이제, 예, 실내 공간 침범하니까.
실내 공간 침범하니까. 네, 좀 이쪽에서 좀 볼까요? 네, 좀 여기 꽂히고 저 안쪽까지. 네, 그러네요. 사장님, 어, 어떠셨어요?
네.
일억 이천만 원 주고 내가 에스유브이를 타야 돼. 어, 그러면 이 차를 사시겠습니까?
음, 살 것 같아요. 잘 만든 것 같아요.
음.
상품성 좋은 것 같아요.
레인지로버 스포츠랑 이거랑 비교한다. 뭐 사시겠습니까?
X7 삽니다.
어. 그러면 엑스 파이브랑 엑스 세븐은 어떻습니까?
X7.
어. 그러면 지엘이랑 엑스 세븐은 어떻습니까?
X7 가.
음. 지브이 팔십은 어떻습니까?
네? 그때 얘기하지 않으셨어요?
뭐야?
어, 천만 원 더 주면 탈게요.
천, 천만 원을 네. 차랑 같이
아니, 장난이에요. 또 이거 끊으려고 그런다. 아니. 이거 X7 사야죠. X.
X7
네. 지브이 팔십이 그때 얼마였죠?
구천.
구천, 일억 이천.
네.
X7 사야죠. 이것도 에어서스 빼면 천만 원 깎아주나? <laughs>